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예, 구약성경 열왕기하 칠 장 예, 오늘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칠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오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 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줄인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하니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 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그들이 병거 둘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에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리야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신 대로 그 뜻을 다 이루고 그 말씀을 다 성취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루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게 창조의 역사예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대로 되니라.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니라. 말씀은요, 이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한 대로 거둔다고 그래요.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말 한마디로 허투루 해서는 안 되고 거짓 맹세도 안 될 것이고요. 또 열두 정탐꾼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말대로, 믿음대로. 그러니까 우리의 말에는 믿음이 담겨 있어요. 우리 말에는 우리의 믿음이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열 명의 정탐꾼은 우리는 메뚜기와 같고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 뭐라 그러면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입이 말한 대로 내가 그대로 행할 것이다. 말 한마디도 여러분 믿음이 담겨 있으니 믿음의 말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기도 한마디도요, 우리의 기도가 믿음이니 역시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우리의 말이 믿음이고요, 우리의 기도가 믿음이에요. 말대로 이루어지고요, 기도대로 이루어집니다. 믿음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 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 칠 장 일 절에 엘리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는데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 그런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뭐 승리하겠다, 아람의 군대를 물리쳐 주시겠다, 뭐 이런 얘기는 전혀 아니죠. 그렇죠? 지금 말씀 뭐냐면은 지금 이 아람의 군대가 와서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는데 기근이 심하고 굶주림이 심합니다. 그래서 이 나귀 머리뼈 하나가 일 년치 연봉이 되고 그냥 일상에 먹을 그런 양식이 한 달치 그 월급이 되는 그렇게 폭등하고 그런 어려움이 있어지게 되는데, 하나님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내일 이맘때가 되면, 하루가 지나면 이 모든 것이 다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다. 모든 물가가 다 안정되고 이게 다 정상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엘리사를 잡으러 왔던, 왕의 명령을 받고 엘리사를 잡으러 왔던 그 왕의 신하는 뭐라 그러죠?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도저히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이지요. 그런데 불신하고 불신앙하는 그 신하에게 엘리사 선지자는 말합니다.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이게 두 가지 예언이에요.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니 말씀 그대로 뭐요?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이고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말씀을 불신앙하고 의심하는 자에게는 뭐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예언이 두 가지가 여러분 오늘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들이 있었어요. 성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고, 그리고 성 밖에 살면서, 그리고 거기서 죽을 수밖에 없는, 들어가도 죽고 받아주지 않으니, 그리고 성 안에 먹을 게 없잖아요. 거기 있어도 죽고, 차라리 아람의 군대에게로 가자. 거기서 죽을 수, 뭐 어디서 죽든 죽는 몸은, 죽는 생명은 이건 매한가지인데, 그런데 여러분, 죽고자 하는 자에게 살 길이 열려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죽고자 하는 자에게 살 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아람의 군대 진영으로 가보니 하나님께서, 주께서 이미 이 배후에 하나님의 역사를 다 이루어 주신 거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아주 어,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군대 소리를 다 듣게 해요. 이 들리지 않는 소리도 <laughs> 듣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자, 이스라엘 왕이 그때 당시에 뭐예요? 헷 사람들 그리고 애굽의 사람들이 아주 강한 그런 나라인데, 이 아람의 군대는 헷 사람들이 움직이고 아, 애굽의 군대가 움직일 때 어이구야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건데, 하나님께서 전혀 있지도 않은 그런 병거 소리와 군대 소리, 말소리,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시고 배후에 하나님이 다 역사하시고, 그래서 아람의 군대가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목숨을 위해 도망하게 되고 나병 환자들은 그걸 다 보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인데 우리가 여기서 침묵하고 있는 건 절대 좋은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아침까지 침묵하고 있으면 벌 위에 벌이 임할 것이고 벌이 미칠 것인데, 우리가 이제 떠나서 왕궁에 가서 이 소식을 알리자. 그리고 성읍 문지기에게 이르러서 이 이야기를 하고요. 그 문지기는 이 왕궁에 이 소식을 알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 이 복된 소식, good news, 이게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오늘도 전해야 할 것이고, 그 복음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십이 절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왕이 이제 밤에 일어납니다. 예, 성읍의 문지기들 통해서, 이 왕궁의 문지기들 통해서 이 기쁜 소식을 듣게 되는 거죠. 너무나 아름다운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왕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신복들을 불러가지고 이거 지금 유인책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 안의 사람들이 지금 주려 굶주려 죽고 있으니, 자, 우리가 지금 이 진영을 살짝 피하고 어디 매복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성 밖으로 나오는 이스라엘의 군대가 있으면은 우리가 사로잡고 그래서 이 성읍에 다시 들어가자. 이런 지금 유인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자, 못한 자들은 뭐예요? 불신앙하는 사람들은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져도, 복음의 소식이 전해져도 의심하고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신앙은요, 계속해서 의심을, 불신을 가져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그 신하 중 똑똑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요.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 마리가 있고 사람을 취해서 정탐을 한번 <laughs> 보내보면 어떻겠냐. 근데 참 이 나병 환자들이 하는 얘기가 그들에게는 참 신빙성이 없을 것이라는 것은 사실이죠. 부정한 자들이고. <laughs> 그 사람들이 도대체 뭐를 믿을 그게 되어져서 나병 환자들이 말하는 이야기를 들을까라는 생각도 우리는 역시 해볼 수 있어요. 그럼 왕이 이게 신중한 것이 아니냐? 여러분, 신중한 것과 의심하는 것은 결이 다릅니다. 불신앙이고 의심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신하 중에 한 사람 말대로 정탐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십사 절에 왕도 정탐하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십오 절. 자, 정탐을 이제 가보니까요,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게 되고요. 버린 의복들, 병기가 길에 가득하게 됩니다. 이 정탐을 나갔던 사자들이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고요. 십육 절에 이제 백성들과 함께 왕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승리했다 뭐 이런 얘기는 안 나오죠. 무슨 얘기만 나옵니까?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엘리야가 예언했던 그 말씀의 이야기만 나옵니다. 여러분 보세요. 십육 절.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 뭐 전쟁에서 승리했다 이런 게 기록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엘리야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의 열심히 그 모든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의 말씀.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져요. 이사야 사십 장의 팔 절에 뭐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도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고 인생이 아니시니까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뭐요? 하나님을 붙잡는다는 건 곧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 이것이 믿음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믿음의 기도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십칠 절에 그러면 여러분, 하늘에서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 라고 말했던 그 왕의 신하, 그 군 장관은 도대체 어떻게 됐을까? 엘리야는 뭐라고 말했죠? 내가 내 눈으로 볼 것이다. 그런데 먹지는 못하리라 라고 말씀했잖아요. 십칠 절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더니, 자, 왕이 의지하는, 왕이 신뢰하는 장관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성문을 단단히 지키도록. 단단히 지키도록. 두 가지 의미예요. 성 안에 굶주려 죽는 백성들이 뭐 어디로 도망을 치고 아람의 군대에 투항할 수도 있잖아요. 성문을 지키고 그걸 막고, 그리고 아람이 들어오는 것을 또 막는, 누구에게 맡기겠어요? 왕이 의지하는, 왕이 신임하는 그 장관에게 맡기겠죠. 그래서 성문 앞에 그렇게 지키고 있는데 십칠 절에 보세요. 이제 그 아람이 다 도망을 갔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는 역사를 듣고는, 이 아름다운 소식을 듣고는 이 백성들이 성 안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게 물밀듯이 지금 이 성문을 <laughs> 박차고 나오고 있는데 거기 지키고 있다가 그들의 발에 밟혀서 결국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뭐라고요? 십칠 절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다. 두 가지 성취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 하나님의 승리의 성취. 또 한 가지는요, 뭐예요? 지금 심판의 성취도 그대로 이루어져요. 내가 내 눈으로 똑똑히 보리라, 구원을 보리라, 승리를 보리라. 하나님의 승리를, 이스라엘의 승리를, 하나님이 싸우시는 승리를 똑똑히 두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먹지는 못하리라. 너도 죽으리라. 불신앙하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농담처럼 여겼다. 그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요, 구원임과 동시에 심판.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이죠. 말씀을 믿니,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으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이 이 모든 것이 정상이 되고, 또 십구 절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하여 대답한 것처럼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이십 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여러분, 다시 말씀 정리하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가서 몇 명을 잡았고 몇 명을 죽였고 뭐 이런 승리 얘기는 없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말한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걸 다시 여러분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다시 반복해가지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고 그 왕이 의지하던 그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걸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다라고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을 믿으셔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이 권위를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시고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시는 그 역사를 이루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미래와 소망을 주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그래 우리 기도할 때 뭐예요? 말씀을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참 믿음의 기도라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렇게 지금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지죠. 그렇죠? 하루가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근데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 뭐예요? 이십오 년이 지나도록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 모래와 같이 네 몸에서 날 네 씨가 내 아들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이 이십오 년이 지나도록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때 우리가 필요한 건 뭐예요? 인내와 믿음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믿는 믿음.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는 역사들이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을 얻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뭐예요? 인내예요. 그게 믿음이라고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내하고 기다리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는요, 우리의 시간과 달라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과 다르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며 끝까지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삼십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백사십칠 페이지 신약성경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영생과 구원과 생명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지 않으면 순종하지 못해요. 그런 자들은 영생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무르게 되리라. 자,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이루시는 그 구원과 생명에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